안녕하십니까. 청주시 농업기술센터 연구개발과장 황금미입니다. 청주시 농업기술센터가 추진한 농촌자원 사업 성과에 대하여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발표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청주시 일반 현황입니다. 청주시는 4만 4천 명의 농업인이 주요 농산물인 쌀, 과실, 딸기를 생산하고 있는 도시와 농촌이 함께하는 도농복합 행복도시입니다. 청주시 농업기술센터는 3과 1관 16개 팀으로 농촌자원사업 성과 확산을 위해 4개 팀이 업무를 전담하여 추진하고 있습니다. 농촌자원 사업 분야 기술보급입니다. 농산물 가공기술지원관의 R&D 기능을 강화하기 위해 12억 국비를 확보하여 3층 제품개발실을 설치하고 품목제조보고 40건, 기술전수 11건, 농업인 창업 21건을 추진하였으며 생명의 주스, 잼은 지역 로컬푸드 직매장 10개소와 학교급식 2개소에 납품하고 있으며 특히 사과와 배주스는 SK하이닉스에 납품하여 농업인의 소득 향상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또한 생명의 공동 브랜드 BI 개발로 브랜드 인지도를 높였으며 농산물 가공 표준화 지원 사업 등 다양한 연구개발로 11건의 가공제품을 개발하여 판매 품목을 확대하였으며 고구마, 현미면 등 18건의 상표와 특허 출원을 등록하게 되었습니다. 전국 공모사업인 특산자원 융복합 기술지원 사업은 2019년부터 20년까지 11억 원의 예산으로 청주의 주요 농산물인 쌀, 사과, 딸기를 융복합한 가공 상품을 개발하여 새로운 소득원을 창출하고 청주시 라이스 애플베리 식품산업을 육성하였습니다. 썸떡, 썸빵, 썸칩 3종의 상표 등록과 찹쌀파이, 티그레, 누룽지칩 3종의 제품을 개발하여 농업인 기술 전수로 사업화하였습니다. 주요 성과로는 2019년 평가 결과 S등급을 받아 상사업비 1억 원을 추가 확보하였습니다. 또한 창업 4개소, 일자리 창출 33명, 로컬푸드 4개소, 군납품 2건이 있었으며 비대면 가공 체험 동영상 7건을 제작 완료하여 홍보 중입니다. 또한 굿모닝 대한민국 라이브 등 방송보도 5건, 신문매체 25건의 성과를 냈습니다. 농업인 가공사업장 창업 지원과 품질 향상을 위해 14개 사업장에 6억 8,500만 원의 예산을 투입하였습니다. 가공사업장 중 풍정사계의 술은 미국, 벨기에 정상회담 만찬주에 선정되는 등 세계적으로 유명한 술이 되었습니다. 또한 최근 연예인 정준하와 배우 김영철이 방송에 출연하여 풍정사계를 홍보하였습니다.
14개의 가공사업장에 농촌진흥청 R&D 개발 기술을 15건 투입한 결과 햇삽 해수두부, 새싹보리 분말, 흑도라지 청, 누룽지 칩 등 14개 품목을 육성하였습니다. 농작업 재해 예방과 농촌 어르신 활력 증진을 위하여 17개 사업을 추진한 결과 농작업 능률을 향상시키고 농작업 안전에 대한 의식을 고취시켰습니다. 또한 농촌 어르신 활력 증진 사업은 5개 사업을 추진하여 소일거리를 제공하였으며 농촌 어르신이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 생활을 즐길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소득 다각화와 체험관광 활성화를 위해 총 21개 사업장을 선정 육성하였으며 세시풍속 문화 콘텐츠 개발, 농촌체험 관광 활성화 사업으로 농촌 자원의 소득을 다각화하였습니다. 특히 체험과 문화융복합 사업으로 추진한 박마루 연꽃축제는 문화와 예술, 농업이 어우러지는 농업예술 한마당으로 체험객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인력 육성 및 현장 문제 해결입니다. 농산물 가공 전문가 육성으로 식품가공 기능사 자격증을 55명이 취득하였으며 식생활 교육 강사로 5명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청주시 생활개선회는 매년 생활개선 한마음대회 생활기술과제 교육을 통하여 총 약 8천여 명의 회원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충청북도 생활개선회 한마음대회 시 최우수상을 수상하였으며 농가 맛집 대표 조정숙 씨는 2018년 대한민국 식품명인으로 선정되었으며 종가음식 관광모델 사업장 김종희 대표는 한국인의 밥상에 출연하여 전통 식문화를 소개하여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부서 간 협력체계 구축을 위해 농업정책 합동 워크숍 등 4건의 운영 심의회를 개최하고 있으며 충북대학교 한살림 등 업무 협약을 맺어 농산물 가공 홍보 마케팅, 연구협력, 농산물 소비 촉진 등을 통하여 민간 거버넌스를 구축하였습니다. 농산물 가공기술지원관에서는 총 222건에 대한 가공 시제품을 개발 생산하여 농업인의 다양한 가공 수요를 만족시켜 주었으며 새로운 기술의 신규 사업 발굴을 위해 전 직원이 전국 우수한 사업장을 벤치마킹하고 338건의 사업을 발굴하였습니다. 정부 정책 실현 기여도입니다.
정부 정책 확산을 위해 농업인과 지역 주민의 의견 수렴을 적극 실천하고 있습니다. 2018년도에는 농촌진흥청 주민참여형 지역사회 개발 사업에 문의면 상덕리 마을을 참여시켰으며 시민참여 예산제 운영 결과에 따라서 농촌 여성 농기계 교육 확대를 위한 실습 교육장 예산을 확보하였습니다. 소비자, 시민, 농업인 단체 등이 참여하는 청주시 식품산업정책심의회를 운영하여 국비 사업 예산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신규 사업 발굴 보고회에 농업인 단체장을 참여시켜 농업인에게 필요한 사업이 예산에 적극 반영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속 가능한 농업, 포용과 혁신의 정부 정책을 반영하기 위하여 치유농업 확산, 청년 농업인 육성, 농업인의 삶의 질 향상과 농촌체험, 관광 활성화 지원 사업을 추진하였습니다. 또한 자유학기제와 연계한 농촌체험 활동 지원에 3,273명 학생에게 진로 체험의 혜택을 주었습니다. 성과 확산 기반 조성 및 파급 효과입니다. 사업의 지속성을 확보하기 위해 4건의 조례를 제정하였으며 규제 제도 개선 1건을 공모하여 총 37억 원의 예산을 확보하였습니다. 국민에게 혜택이 가는 사업을 추진한 사례로는 농산물 가공기술지원관 운영으로 농업인 소득 안정화와 국민 건강 증진에 기여하였습니다. 학교 영양사 40명을 우리 쌀 소비 전문가로 육성하였으며 매년 도시 소비자가 참여하는 장담그기 행사를 추진하여 전통 신문화 계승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지역사회 균형발전 기여도입니다. 창업, 일자리 창출 추진 결과입니다. 민간 부분, 공공 부분에 창업 38개소, 일자리 126명을 창출하였습니다. 또한 농업인 체험장, 가공사업장, 교육농장의 소득이 12% 증대되었습니다. 지역주민 대상 사회서비스 제공 운영 사례로 식품가공기능사, 전통장류 제조사, 우리떡 지도사 교육을 통하여 총 257명이 자격증을 취득하고 6명이 취업하였으며 농식품 가공 창업 교육을 통해 식품가공 제조업 등 38명이 창업하였습니다. 청주시 생활개선회는 매년 성금 기탁과 김장김치, 일손돕기 등의 봉사활동을 하고 있으며 코로나 대응 면 마스크 800개를 독거노인 400명에게 보급하여 이웃 사랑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농업기술센터에서는 도시 소비자가 지역의 우수농산물을 시중보다 10% 정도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도록 농특산물 직거래 장터를 상시 운영하고 있습니다. 제8회 대한민국 도시농업 박람회를 2019년 5월 23일부터 26일까지 4일간 행사를 추진하였습니다.
또한 제5회 식용곤충 요리 경연대회에서 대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청원생명축제와 유기농 마케팅 센터에서 농업인 가공상품을 홍보, 체험 판매 행사를 실시하여 관광객의 눈과 입을 즐겁게 하고 있습니다. 전국 최고 농산물 가공 기술 지원관, 전국 최초 유기농산업 복합 서비스 단지, 전국 최대 청주시 농업기술센터가 농촌자원 융복합 산업의 중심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